자, 자기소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다섯 살 신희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신희입니다.
네, 방금 손, 손자들의 소개를 했습니다. 왜 손자, 손자들의 소개를 했냐면요. 첫째 손자는 신의중 여덟 살인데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나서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우리 김영아 사모님, 눈 기도받고 눈이 환해지셨는데요. 눈이 왜 안 좋으셨을까요?
아, 백내장이 있어가지고요. 음, 백내장이 있어가지고 십팔 년도에 수술을 했는데, 아, 뭐 계속 침침해가지고 성경을 봐도 그렇고 앞에 사람을 봐도 그렇고 운전을 할 때도 침침하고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안 되겠어서, 어, 눈은, 눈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누가 기도를 해줬죠?
어, 우리 <laughs> 손자들과 딸과, 어, 함께 기도했습니다.
네, 근데 기도를 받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네, 침침했던 눈이 뭐라고 할, 그냥 갑자기 깔끔해지고, 어, 맑아진 느낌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 눈이 침침한 게 없어졌어요.
와, 할렐루야.
<laughs> 아멘.
네, 근데 이 꼬맹이들이 뭘 알고 기도를 했을까요?
<laughs> 오직 믿음이지요. 말씀을 들은 대로, 어, 엄마를 통해서, 어, 자꾸만 이렇게 훈련을 받고 기도하고 일곱 시간까지 돌파 기도를 했던 손자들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깨끗하게 낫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가정의 문화가 되어버렸죠. 아프면 같이 손잡고 또 손을 얹어서 막 기도를 하고, 이 조그만 친구들이 안수까지 <laughs> 해주는데 막 눈이 낫고 할아버지 무릎이 낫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네, 네. 네. 네, 네.
기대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